하나님이 12장부터 15장까지 이거를 16장에서는 10년이 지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75세에서부터 이 85세까지 10년이 지났을 때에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 아브라함에게 그 몸에서부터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지금 사래가 자신이 출산하지 못하니까 그 자신의 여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보내서 그 아브라함이 이 하갈이 자식을 낳는, 그래서 그 자식의 이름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기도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그 약속을 성취되는 것을 보려면 이 두 가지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아멘 하고 그 아멘의 신앙이 필요한 거죠. 그런데 그 아멘의 신앙을 가지고 두 번째는 인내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 아이를 낳기까지 또는 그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를 이 인내하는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말씀에 대해서 아멘 하고 그 아멘 하는 것을 기다리고 또 응할 때까지 인내하면은 그 말씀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손으로 만진 바 되어지는 생명의 말씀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아멘 하는 것도 믿음인데 그걸 하지도 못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걸 기다리지를 못하는 거죠. 그 말씀이 응할 때까지를 기다리지 못해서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열심으로 그 말씀을 덥석 잡아버리는 거예요. 그거를 이 믿음의 응답과 현실의 응답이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어요. 그것은 믿음의 응답이에요. 그런데 그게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손으로 만진 바 되어지는 실제가 되기까지는, 현실의 응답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시간이 필요한 거냐?
이 믿음의 응답과 현실의 응답 사이에는 반드시 그 사람의 노력과 사람의 열심이 다 죽어야지만 그 현실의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거를 시간적으로 생각하면 3일이에요. 그 3일의 죽음의 시간이 지나야지 부활이 되듯이 그 3일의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근데 그 3일이라는 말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지금 아브라함에게는 그때가 언제냐면 100세가 되는 거죠. 그러면 75세에 믿음의 응답을 받아서 25년 기다려서 그 100세 때 그 현실의 응답, 말씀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 100세 때 나오는 거예요. 그게 25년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덥석 어떻게 하느냐? 이 자신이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열심을 가지고 그거를 이뤘다라고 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응답은 하나님이 하시는 건데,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열심으로 그 현실의 응답을 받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자신의 자식이 되고 자신의 가지고 있는 열매가 되다 보니까 하나님이 주셨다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결국 내 힘으로 내 열심으로 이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진정한 간증이 될 수도 없고 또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가 없어요. 이 11조라고 하는 것이 영적 전쟁의 전리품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영적 전쟁의 전리품으로서의 가치가 내가 노력하고 내가 했기 때문에 그 10의 1조를 그 멜기세덱에게 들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 전쟁은 내가 해서 한 전쟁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똑같이 내가 응답받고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은 하나님의 것이 될 수가 없어요. 자, 이거를 갈라디아서는 이 두 가지로 얘기해요. 하나는 말씀으로 낳는 자와 그러니까 약속을 따라 낳은 자와 그 다음에 자신의 육신을 따라 낳은 자가 있다는 거예요. 이 이스마엘은 육신을 따라 낳은 자라는 거죠. 육신을 따라 낳은 아들이고 이 아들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소유가 될 수 없다. 하나님의 후계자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 자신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자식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말씀을 따라 낳은 자와 이 육신을 따라 낳은 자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이것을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거듭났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사람들은요, 육신을 따라 낳은 자예요. 우리도 다 이스마엘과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이스마엘 속에서도 어느 날 내가 하늘에서 왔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에 거듭난 자, 이게 약속을 따라 낳은 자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지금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자신의 여종에게 그 아브라함을 주면서 그 이스마엘을 낳게 한 사건은 결국에는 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을 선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왜냐하면 장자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바로 말씀을 따라 낳은 자, 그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신다고 말씀하시는 거고, 결국 이 말씀이 응할 때까지 기다리지 않으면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열심으로 낳은 아들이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또 여종 하갈에게도 하나님이 찾아가신다는 거예요. 그 여종 하갈에게 찾아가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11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하나님이 그 비록 육신을 따라 낳은 자라 할지라도 그 고통을 들으시는, 다시 말해서 이스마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이방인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이 선택받지 못하는 이방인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고통을 들으시고 그들 가운데서도 또 하나님의 남은 자들, 그게 하나님의 씨들이에요. 그들을 또 두시겠다라고 미리 약속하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어린아이나 어른이나 또 남자나 여자나 모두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자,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죄의 고통을 들으시고 그들을 부르셨다라고 믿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스마엘이 하나님 앞에 이 창세기 16장에서는 비록 이 여종의 아들로 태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뭐라고 약속하시냐면 그들의 소리를 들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 고통의 소리를 통해서 이방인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시겠다는 거예요. 그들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14절에 하나님을 만나 그 13절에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에라 헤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이 브에라 헤로이라고 하는 이 샘의 이름이 뭐냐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마엘 하신 하나님이, 고통을 들으신 하나님이 그 고통의 응답을 살피셔서 돌보시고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이 바로 그 브에라 헤로이라는 샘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무리 이방의 자녀라 할지라도 또 종의 자녀라 할지라도 그 출신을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서도 하나님은 절대로 손을 놓지 않으시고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려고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는 비록 예를 들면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야말로 이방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이 바로 이 16장 안에 우리가 이스마엘이고 우리가 바로 하갈과 같은 존재라고 말씀하시는 거고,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모든 사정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도 우리를 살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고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 우리가 육적으로는 이방인이지만 영적으로는 바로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으로 낳은 자들이 되고 또 하나님 앞에 이 장자의 권리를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의 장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약속해 주신 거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육신으로 낳은 자가 아니라 말씀으로 낳은 자가 됐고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모든 사정을 살피시는 하나님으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비록 우리가 이방인처럼 취급받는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믿음의 장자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시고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